이렇게 물고 있는 다리 이쪽 옆구리로 갔잖아요. 이제는 이 사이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 옆구리로 가게 돼요. 상대방이 이제 양손으로 내 어깨를 밀어내고 밀어내서 이쪽을 못 가고 못 가고 무릎을 빼려고 그래. 이렇게 무릎 빼서 정강이로 내 몸을 막으려고 그래. 이렇게 해서 close guard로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려고 그래요. 이렇게 무릎을 빼려고 하면 어깨 된 거 밀어내고 그러면 이 왼손을 이 허벅지 끌어안고 있던 이 왼손이 이 가랭이 밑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더블 언더로 바꿀 거예요. 이렇게 이 손을 이 안으로 넣어요. 여기 있던 손을 빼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요. 넣어. 그 다음 이 다리 사이에 있는 다리를 빼. 이걸 막고 다리 넘어오면 더블 언더가 돼요. 바로 이렇게. 그리고 밀어. 이 왼발만 넘어오면 왼손으로 여기 딱 땅 짚고 왼발 넘어오면 옆으로 스텝하면 더블 언더가 돼요. Double under. Double under에서 이 오른손이 이 명치 쪽 이 중간에 있는 lapel을 조이스틱으로 잡고 팔꿈치 당기고 허벅지가 이두박근에 있으면 안 돼. 이렇게 발로 차보세요. 이렇게 뜯겨 이렇게. 어깨에다 이렇게 걸치면 딱 밀려 이렇게. 어깨에 딱 걸쳐. 그래서 이 어깨에 걸친 이 허벅지가 여기 상대방 어깨 쪽 이렇게 대각선으로 밀어 밀어 밀고 이 왼손으로 어, 엉덩이 뒤에 있는 척추 쪽에 있는 바지를 잡아요. 이렇게 푸시하고 밀어. 밀면 엉덩이 들려 지금 이렇게. 바닥에 있는 엉덩이가 밀면 오른쪽으로 걸어가. 그리고 왼발 허벅지를 이렇게 받쳐요. 여기 왼손 있는 데다 이렇게 받쳐. 받치고 난 다음 이쪽 옆구리 쪽, 허벅지 옆구리 쪽을 저쪽 밀어요. 이렇게 머리만 빼지 말고 머리를 이렇게 빼려고 하면 다리로 머리 거지. 안 빠져. 그래서 여기 오면 여기 중심선으로 이 허벅지 중간 이렇게 여기를 밀어내. 여기 내주면 어깨가 세워져 있어서 눌릴 때 잘 안 눌려요. 세게 안 눌리니까 다시 등 되게끔 눌러. 이렇게 누르면 상대방 세게 눌려. 그리고 오른손으로 빼서 이렇게 사이드 컷을 마치면 돼. 손으로 밀어내고 밀어내고 무릎을 빼려고 왼발을 뒤로 빼면서 이렇게 사이드 스텝에서 가랭이 사이에다가 내 몸이 들어오게 만들면 돼요. 손 하나 넣으면 안 돼. 트라이앵글 걸려. 이런 식으로 트라이앵글 걸리니까 한 손을, 양손을 다 넣거나 다 빼거나 해야. 한 손만 넣으면 안 돼. 근데 다 넣으면 close guard 또 잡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다 뺀다 이렇게.
빼놓으면 가드 안 잡혀요. 이렇게. 그다음 이 손으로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명치 쪽 중간에 칼라 그립 잡고 이렇게 당겨요. 그리고 허벅지가 내 어깨 위에 이렇게 있게 이걸 딱 붙여서 어깨로 밀어. 그래서 이 무릎이 이쪽 어깨 방향으로 푸시해 주시면 돼. 다리를 들어서 앞으로 푸시. 그럼 엉덩이가 들리네. 그러면 이 손으로 펜치 그립, 척추에 있는 펜치 그립 잡고 옆으로 돌고 왼발로 받쳐놔. 이렇게 딱 받쳐놓으면 힘 많이 안 써요. 이렇게 받쳐놓고 내 중심선으로 이 허벅지를 밀어요. 이쪽 허벅지 고개 싹 들고 허벅지 밀어내면 다리가 떨어질 거야. 머리를 안 빼도 돼. 밀면 저절로 빠져. 그냥 눌러. 누르고 이렇게 사이드 컨트롤 다시는. 자, 이거 한번.